반갑습니다. 알파조입니다. 알파조에게 포착된 에테나코인, 여기서 올라갈지 떨어질지 단타 전략 알려드리겠습니다. 주말 사이에 이더리움이 말씀드렸던 구간을 다 올리면서 육백만 원의 고지를 앞두고 있고요. 이더리움이 움직이니 알트코인들도 불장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이 스테이블 코인의 신흥 강자인 에테나코인이 이제 천 원이라는 가격은 다시 못 볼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이 에테나코인의 간략한 정보를 좀 말씀드리면은 시총 칠 점 사조 원 가량 되는 메이저 코인이고요. 총 발행 한도는 백오십억 개 가량 되는 코인이고, 이 중에 유통되는 양은 육십육억 개 가량 유통되고 있는 코인입니다. 그리고 이 코인 같은 경우는 이제 스테이블 코인으로 구성된 담보 풀을 기반으로 델타 중립 전략을 수행해서 합성 스테이블 코인 유에스디이를 발행하고, 이를 통해서 가치 안정성과 수익성을 동시에 제공하는 탈중앙화 금융 프로토콜입니다. 그래서 이엔에이는 거버넌스 참여 권한과 staking 및 보상 참여, 유동성 공급자의 인센티브, 생태계 개발 지원의 용도로 사용되는 프로젝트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애널리스트들이 지금 에테나 코인의 최대 알트코인 베팅이라는 기사를 가지고 왔는데, 지금 에테나는 유에스디이라는 스테이블 코인 시총이 백억 달러를 돌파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 달 만에 공급량이 두 배 가까이 올랐고 수수료도 사 점 칠억 달러가 발생이 됐다고 합니다. 그리고 에테나 수수료가 스위치 조건 다섯 개 중 네 개가 충족이 되어서 이엔에이 보유자들의 보상을 위한 마지막 관문이 이제 바이낸스나 오케이엑스에 상장이 되는 건데, 이마저도 거의 다 완료가 돼가고 있고요. 장기적인 계획으로는 이 컨버지 블록체인 이엔에이 staking이 테라 유에스티와 비교해도 나스닥에 노출 가능성이 높아졌다는 겁니다. 그래서 에테나 합성 코인이 빠르게 성장하고 있고요. 그리고 단타 대응 전략 들어가기 전에 지금 시장이 계속 올라갔다 내려갔다 위험하고 어려운 시장 속에서 누군 돈을 벌고 있는데 또 누군 돈을 잃고 있습니다. 저희는 돈 버는 사람이 되자는 거고요. 그래서 구독자분들이 최근 지치고 많이 힘드실 텐데 이 알파조가 포착한 단타코인으로 재미 볼 수 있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은 녹화를 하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체크하시기 어려우실 거예요. 그래서 실시간으로 구독자분들에게 지금 수급이 들어오는 코인 바로 띵동 하고 알려드릴 소통방에 입장하셔서 알파조가 포착한 코인의 매수가, 목표가 이렇게 체크만 하셔서 하루 밥값, 커피값 같이 벌어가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구독자분들만 보시라고 제 개인 번호 알려드릴 테니 알파조의 소통방 입장하실 분들은 공일공 삼구칠오 칠팔사일 번호로 문자 소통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소통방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전 영상에서 이 가격에서 한번 언급을 해드렸는데요. 가격대는 팔백오십 원 부근에서 이제 전 고점까지 올라갈 거다라고 얘기를 드려서 거길 시원하게 돌파해주고 약 삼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이 나오게 되면서 더 큰 상승을 이뤄내고 있습니다. 제가 이 전고점이 뚫리게 된다면 더 크게 올라갈 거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시나리오 그대로 바로 주말 사이에 올라와 줬던 겁니다. 그래서 지금 어마어마한 수익률을 기대해 볼 수 있는데 여기서 더 올라가게 된다면 어디까지 올라갈지는 아직까지 이전 데이터가 없기 때문에 이 매물대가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불장이 시작되면서 계속해서 올라갈 걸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그래서 일 차적으로 목표가는 천이백팔십이 원에 일 차적인 목표가가 되겠습니다. 여기서 저항이 맞고 다시 하락하고 올라갈 가능성도 높기 때문에 이 위에 전략은 제가 또 다시 에테나 코인이 올라오면 그때 대응 전략 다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가로 진입하실 분들은 지금 가격 천백사십육 원부터 천이백팔십이 원까지 약 십일 퍼센트 정도 더 큰 수익이 예상이 되기 때문에 이 구간까지 노려보시고 전량 정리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손절가는 직전 저점인 천백 원까지 손절가를 잡고 진입하시는 게 유리해 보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좀 알려드릴 건데, 시장이 앞으로 어떻게 움직일 것이냐가 가장 중요한 포인트고, 알파조가 생각하고 있는 이 시장의 큰 움직임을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제일 먼저 체크해야 되는 게 비트코인입니다. 수많은 경제적인 요인들이 있겠지만 비트코인이 올라와서 횡보한 후에 이더리움이 따라서 올라오고 횡보를 하고 그 뒤에 알트코인들이 움직입니다. 이십사 년 연말부터 매번 반복되는 반감기 불장에 딱 이런 순서대로 비슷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지금도 비슷하게 움직여주고 있고요. 이번 연말에 또 뜨겁게 불장이 다가오기 전에 우리는 저점에서 매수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 전에 빠르게 좀 준비를 해보셔야 되는 거고, 지금 알파조가 알려드리는 지금이 마지막 기회라는 겁니다. 대장들의 움직임은 시작이 됐고 여차하면 늦는다는 겁니다.
구독자님들은 바쁘시니까 제가 이십사 시간 이 대장들의 움직임부터 알트코인, 밈코인들의 움직임을 포착해서 제가 소통방에서 실시간으로 알려드릴 겁니다. 어떤 알트코인이 좋은지, 밈코인이 좋은지, 손익비 좋은 매수 자리부터 목표 가격, 그 다음에 추가 매수해야 될 가격이랑 손절해야 될 가격까지 전부 다 체크해서 하나씩 알려드릴 겁니다. 이번 알트 불장 시작도 안 했는데 이번 불장을 놓치시면은 사 년이나 또 기다리셔야 된다는 거고요. 그리고 이 코인 보시면은 계속해서 거래량이 어마어마하게 들어오는 거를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가격이 굉장히 저렴하게 나와 있는데 상장가 대비해서 저렴한 가격이 형성되어 있고, 또 이 거래량 들어온 자리들을 체크해 보시면 여기서 계속 고래나 세력들이 이 코인을 모아가고 있다는 겁니다. 그럼 나는 이 고래나 세력들과 같은 자리거나 더 저렴하게 이 코인을 가져갈 수 있다는 게 엄청나게 매력적인데, 지금 자리로부터 전고점까지만 올라가더라도 백오십삼 퍼센트의 수익률이 예상이 되고, 장기적으로 봤을 때 최고점까지 올라가게 된다면 천백팔 퍼센트의 수익률이 예상이 된다는 겁니다. 이 비밀 코인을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공유를 해드릴 건데, 이 비밀 코인은 고래나 세력들이 가격을 올렸을 때 우리도 같이 탈출할 수 있게 구독자님들한테 제가 실시간으로 이 소통방에서 같이 좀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 코인과 소통방, 단타 전략이 궁금하신 분들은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삼구칠오 칠팔사일 번호로 문자 소통이라고 남겨주신 우리 구독자분들 한해서만 제가 무료로 알려드릴 거고, 궁금하신 내용 지금 바로 공일공 삼구칠오 칠팔사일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고요. 이 소통방과 이 비밀코인 챙겨 가시려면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다음 실시간 알트코인, 밈코인 포착해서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 꼭 챙겨보시고 알파조였습니다.